대, 다, 제로, 첨, 제로. <laughs>
족밥!
족밥?
왜 눌러 그거를. 아, 무서워.
알로, 알로, 알로.
봤어?
응.
눈 가리개 하고 자고 있던데.
응. 자, 빡빡 잘해.
씻어.
올리브유를 항상 먹는답니다. 이렇게. 확실히 먹고 나서 얼굴이 맑아졌어요. 맑아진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 절대 맑아질 수 없는 얼굴. 이렇게 뻥떡같이 나오지? 올리브유 그냥 생으로 먹기 힘드신 분들 레몬을 먼저 딴 다음에 그 위에 올리브유를 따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먹기가 되게 편하답니다. 올리브유는 무슨 뭐 먹냐면 이거 먹어요. 솔레르 로메로? 레몬즙은 그냥 이거 맨날 이거 먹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석이 거예요. 제가 올리브 담당이에요. 맨날 아침마다 공복에 석이 올리브유랑 영양제를 챙겨놓습니다. 커플들끼리 다 같이 나갈 때는 시간이 배로 걸리잖아요. 애인이 씻는 걸 기다려야 되는데 석이는 항상 오래 걸려요. 저는 한 2분이면 되거든요. 아, 너 모자이크 해야겠다. 오늘 얼굴이 너무 부었어. 아, 어제 라방할 때 칼국수 먹어서 그래. 드시 와요. 올리비아. 잉.
뭐 하는 거야?
Siru 밥 받고 있어.
왜 밥을 못 먹게 해?
밥을 안 먹잖아. 이거 봐. 밥을 특이하게 먹지, Siru.
밥을 안 먹을 때 탁 뺏으려 그러면 그제서야 먹으려 그러지. 요거는 처방을 받아서 살 수 있는 겁니다. 막 떡칠을 해줍니다. 당근 패드 척척 해줍니다.
별거 다 하네.
나의 기괴했던 과거 피부를 반성하며.
솔직히 형 피부에 파란 지분이 나지. 그건 그렇지 않아?
이건 어때?
잘 어울려. 내가 원하는 바야. 저는 딱 두 가지 바릅니다. 싫어, 내가 무조건.
내 거요. 내 컨텐츠요.
라로슈포제 히알루세 <laughs> 이거랑
뭐 숨겨놓고 쓰더라? 응? 나도 쓰고 싶은데. 저는 이거 또살집에서 대량으로 쟁여놓습니다. 마데카 크림. 이걸 안 바르면 절대 나갈 수 없는 선크림.
맞아, 선크림도.
선크림 여러분 무조건 바르셔야 돼요. 무조건. 이거는 호불호의 영역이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선크림이 또 톤업도 돼가지고 좋아, 그치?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좋아라 하시는 저희 친구 커플 밥을 사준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갔는데 뭐 상품 설명회 이런 거 아니지?
<laughs> 갑자기 뭐 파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내가 먹고 있었다.
요즘에 그거 알아? 연예인 뭐 테이 공연, 막 이영현 콘서트 그런 걸 약간 보면은 땡땡 상주의 상품 설명회가 포함되어 있는 공연입니다.
어?
이렇게 뜨더라.
그래, 나 그거 낚였어. 나 소양 무료 공연한다길래 나 당첨됐거든? 어 대박, 소양 콘서트 가야지 했는데 보험 설명회를 들어야 되는데 2시간 동안. 그리고 공연은 딱 30분.
맞아, 그런 게 있더라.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라브루켓 바디로션입니다. 이 향 진짜 좋아요.
나 뭐 입어?
형 알았어 이거. 나 이제 형 코디네이터 이거 탈퇴했어.
코디 매니저. 매니저 옷 가져와. 월급 따박따박 받으면서 옷도 안 입혀서.
아, 나 돈 받았으면 좋겠다. 빨리 주워 돈. Siru 트름 소리 이렇게 커요, 여러분. 나 강아지 트름 소리가 살면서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나보다 커.
가야지. 이게 참 특이한 옷인 게요, 여러분. 약간 치마가 달려있는 느낌.
이쁘게 먹은 공주님은 나올 수 있습니다. 안 먹을 거면 치운다. 또 치울라 그러면 이렇게 오고. 따수기 왜 혼자 있어? 건우 어디 있어? 보고 싶었어.
다 찍고 있네, 이렇게.
아유,
다 찍고 있네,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건 아니야. 종종 봤어. 요즘에 자주 봤어, 그치? 자주 봤어.
자?
아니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니요.
왜 치마를 입고 왔어?
약간 치마가 달려있는 느낌.
맨날 하는 말 똑같지.
<laughs>
<laughs> 새로운 표현 좀 해봐.
나 북한의 남자?
오칸에 배웠잖아, 오칸.
오칸에 주세요.
오칸에가 남자래.
돈.
돈.
오칸에 주세요.
나 그거 알아요? 찐꾸. 그리고 찐꾸 고추.
무슨 뜻이에요?
그리고 나 그거
어떻게 알아?
타츠키는 지금 낮술을 기대하고 있대.
자?
그랬어?
아, 맞아. 맥주 친구라고.
타츠키 낮에 술 먹으면 안 돼. 아파.
오늘은
오늘은 나이 좀.
너랑 나랑 와인 마시고 얘네들이 맥주 마셔야 돼.
어머, 그래, 좋다. 어제 전 애인끼리 이렇게 잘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사실 손이 진짜 귀엽다. 하와이.
장원이보다도 손이 작네. 장원이 나보다 손이 한 마디 작은데.
커플링도 너무 엄청 이쁘다. 우리도 커플링 맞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3년 해달라고 하고 있는데 안 해줘.
내가 해달라고 노래를 진짜?
노래 들려줘.
어떤 노래?
노래 들려줘. 나는 지금 지냈어?
하루 왼종일 보내줘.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짠.
나도 맥주 飲みたい 타츠키.
안 돼.
타츠키도 깁스 처음 왔대.
응.
진짜?
미안해, 내가 데려오지 못했어.
애슐리 가봤어, 애슐리?
뭔가
아, 저 혼자 많이 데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너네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니잖아.
진짜 맛있어. 먹어볼래 지금? 여기 있어.
너무 많이 먹던 걸
맛이 많이 좋아.
어.
먹여줘?
이 정도 사이 되는 거 아니야? 한일 커플 전도사 아니야? 장단점이 뭐야?
식상하지가 않아.
선생님이니까.
한국 남자는 식상해? <laughs> 항상 나에게 강을 재우려는.
않을 거 아니야?
꼼지락꼼지락 귀여워, 타츠키.
타츠키가 이거 꼭지 눈물 키웠어, 형한테.
근데 딱
나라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었어.
소리 지르지 않을까? <laughs>
나는 화가 잘 안 나는 스타일이야.
아, 진짜? 내가 내가 맛있게 먹는 거 보면 기분 좋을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많이 먹으면 좋지.
복스럽게 먹는다라는 말을 워낙 좋아해서 더 먹어.
아, 그래? 복스럽다.
근데 만약에 일본에서 그 얘기를 하면은 그만 먹어라 이렇게.
진짜?
그래? 교토 사람이 아니어도?
어.
한테 이거 탕 하면은 뭐 해?
아마 해요.
<laughs> 다음에 해봐야겠다.
오사카 사람은. 해버려.
안녕.
나쁘다.
그래, 먹지 마.
왜 못 먹게 하는 거야?
전 건강을 위해서 못 먹게 해야지.
뿡이 온대, 뿡. 마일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여기서 하고 이렇게 하고
아, 거품 나오는구나. 오, 대박.
둘이 사귀면서 문화 차이 없어, 문화 차이. 너가 아무리 일본 문화를 잘 알지만은 이걸 직접 겪으니까 아, 이건 좀
오히려 건우 형이 일본 사람이고 사츠키가 한국 사람 같아.
맞아. 이걸 어떻게 잘 알아?
내가 또 이제 전해인 출신으로서.
<laughs> 출신이 있잖아, 출신.
출신이 있었네. 드세요.
나는
남아있는 거 딱.
응?
<laughs> 나는 해산물을 안 좋아해가지고.
아, 새우는 안 먹어?
응.
없어요.
못 먹어?
아니, 안 먹어.
없어요.
알레르기 있는 건 아니고.
아니, 없어요.
그냥 징그럽게 생겨서.
하나 먹어볼래?
아니, 없어요, 그냥.
맞아요.
난 그 살아생전의 모습이 있는 게 싫어. 이거 살아있을 때 모습이잖아. 삼겹살 살아있을 때 모습이 아니잖아. 초밥은 먹어. 초밥도 이게 살아있을 때 모습이 아니잖아. 그냥 살이니까. 근데 막 생선구이 그런 건 이제 살아생전의 모습이니까 징그럽더라고.
이렇게 하면.
전혀 없죠.
이거 뭔지 몰라. 이거.
누가 봐도 새우야. 건우가 그렇게 권했으니 한번 먹어봐야지. 다리까지 먹는 거야? 혹시 이거 입으로 뗀 거니? <laughs> 과자 맛 나는데?
맛있다니까.
아, 맛있네. 과자 맛 나네.
가이스.
다이스키는 뭐예요?
엄청 좋아.
엄청 좋아요.
같이 오늘 맥주 5잔 먹는다며.
안 돼, 안 돼. 맥주로 뺏길 수 없어, 배를.
싸움.
넌 안 싸워?
같이 살면 막 싸우지 않아요?
내가 뭐라고 해.
잔소리?
한 입을 흘려.
나랑 비슷하다, 이건 성격이.
알았다고 하고, 그 다음부터 또 안 해.
아, 그래? <laughs>
나도 그래요, 솔직히.
뭐 예를 들어서 뭐 로션 뚜껑을 닫아라. 안 닫아.
응.
말만 알았다고 하고.
왜 그러는 거야? 나 그런 사람들 심리가 궁금하네. 왜 안 해줘? 내 옷 좀 제대로 걸어놓아달라고.
옷은 아무 데나 못 써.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왜 해달라는 걸 왜 안 해주는 거야?
똑같은 거지, 뭐 형이 흘리지 말아달라, 그거 똑같은 거지.
그건 조심성의 문제고. 흘리는 거는 내 의지가 아니잖아.
의지로 할 수 있어.
근데 옷을 좀 개달라, 뚜껑을 닫아달라, 이거는 그냥 해줄 수 있는 거잖아.
아니요, 이것도 형이 이렇게 앞에서 갖다 대고 먹으면 할 수 있어.
그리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먹으면 안 흘려. 이렇게 먹어봐. 이거 안 흘리지?
그러고.
그치? 우리 형은 먹을 때 이렇게 찍혔잖아요. 이렇게 와서 먹어요.
얘도 그래. <laughs> 그래서 여기가 맨날 다 흘려, 이만큼 있어.
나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보통 근데 일본 사람들 이렇게 하고 먹지 않나?
아니, 얘 근데 내가 그러고 얘가 이게 그냥 이렇게
그죠? 형들이랑 같이 일본 가서 잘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러네, 일본어를 잘하니까. 거의 말할 일이 없겠어.
일본어 잘하잖아요, 한국에서는. 거기 가서 한마디도 못해요.
할 말이 없어. 3명입니다. 이거 주세요. 이거 말고 무슨 말을 해.
아, 맞다. 근데 또 이제 나와바리 가면 해요. 쪽수집 가면 잘해.
<laughs>
그래, 약간 야한 얘기 같은 거 잘하는 거야.
내가 아는 단어 퉁퉁 네 명에서 왔거든? 그 중에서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거기에 나오는 인물 누구 닮았냐니까 나 보고 하쿠, 나 하쿠 같다, 하쿠.
하쿠 하쿠.
그 유바바.
<laughs>
<laughs>
유바바네, 유바바.
유바바도 子供でしょ?
私は誰ですか?
하쿠.
하쿠?
여기서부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나 하쿠.
하쿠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나 하쿠 같대.
하쿠 같아.
<laughs> 솔직히 데스노트 좋아해?
유키?
데스노트 엄청 좋아했는데. 난 심지어 내가 데스노트 만들었어.
나도 만들었어.
<laughs> 스타일을 쓰고.
그걸 누구 썼어요?
<laughs> 우리 학교 나 괴롭히는데. <laughs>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프리컴에서 실력을 키운.
응.
프리컴에서 다져진 나의 흑맥 실력.
고마워요.
크리무마드.
볼.
아, 레드도 있었구나.
역시 전애인끼리
여기 있는 거 다 먹었을 텐데. 그러게. 우리 커플끼리 먹는 게 똑같네.
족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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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족밥이 뭐예요?
어?
짜. 짜?
일본어로 족밥이야?
쇼빠이.
족바이?
1년 반 전에 효덕이한테 너네는 어디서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사귀게까지 됐어? 라고 물어봤더니 동영상 링크 보내면서 이거 봐.
링크 보내서 <laughs> 설명하기 귀찮아가지고.
맞아, 그거.
그래서 어떻게 사귀게 됐는지를 궁금해했지 처음에.
근데 우리 첫 만남은 좀 신기한 편은 아닌 것 같긴 해. 분하고 관계가 너무 장사가 안 돼가지고 석이가 아는 사람이 많았잖아요. 영업하려고 내가 DM을 보낸 거야.
10년 전에 술 먹으면서 쪽지 준 사람한테.
영업하려고 불렀구나.
놀러 오라고.
영업을 잘했네.
근데 만나는 너무 괜찮은 거야, 사람이.
매일 장원이 쫓아다녔지. 매일도 장원이랑 놀러가고 가게 계속 오고.
금요일날 우리 지구를 봐주기로 했습니다.
물진 않잖아. 우리 애는 물잖아.
우리 애는
<laughs> 우리 Siru가 지금 물었잖아, 한번.
시루가 지구를 물어서 미안해. 미안해, 다치게.
나 그때 표정이 아직도 기억나.
귀 피 나왔잖아.
형이 너무 당황하는 거야. 근데 뭐라 말도 못하고.
뭐라 할 수도 없고. 지구 애기였는데 그때.
지금 만나면 어떻게 될까?
지금은 지구가 더 크니까 지구가 힘으로 누르지 않을까? 입술 쏟지 않은 남자. 그런 남자.
그러니까.
지구도 봐준.
그래도.
지구 많이 예뻐해줄게. 오늘 너 말차 좋아하지, 말차. 내가 알아. 너 커피 안 먹고 말차 먹는 거 내가 알아. 말차 오타쿠.
개인정보.
아, 미안하다고?
말자오타쿠 진짜 말자오타쿠.
타츠키와 코히 오타쿠?
오타쿠까지는 그냥 좋아해.
그냥 코히 좋아? 너 말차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녹차도 좋아해?
응.
말차를 엄청 좋아하는데.
우리나라만 싫어해요?
근데 싫어도 싫어하는 게 동균.
너무 커, 까마귀가.
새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싫은가 봐.
사람을.
장원이도 새 극혐하는데.
너무 싫어요, 새. 치킨 좋아.
치킨만 좋아해.
먹어서 먹대.
그게 나 많이 먹어요.
<laughs> 그래서 치킨을 좋아하는 거야? 복수하려고?
그게 복수의 답이야.
아니 이걸 뭐 10개씩 먹으라고?
유명한 거야.
나 그냥 소화 잘 되는데? 소화가 싹 되네.
<laughs> 뭐 먹지도 않고 넘어가.
쭉 내려가네. 이거 귀여운 메뉴를 먹네. 아, 텀블러에다 해가지고 저렇게 나오는 거구나.
귀여워.
겨울에 산책 가면은 춥잖아.
형, 이 노래 말고 딴 것도 틀어주면 안 돼요. La Vie en rose 말고.
<laughs>
그냥 나 한 번만 내가 틀어볼래요. 내 생일날 갖고 싶다.
이거 하면 집중을 잘 돼, 편집할 때.
그래?
우와.
타츠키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어차피 안 들린대.
대박쳐.
둘이서 하는 말이 똑같냐?
<laughs>
대토나.
테토남.
<laughs>
맞아, 테토남. 정답.
맞아.
어. 의 반대. 베트남의 반대가 뭐야?
베트남.
베트남.
가족 오락관도 아니고 뭐야 이게.
베트남?
아, 좀 가기 무섭겠다.
배, 바, 터,
대, 바, 넘,
배,
대,
바, 섬.
대박.
<laughs> 이상한 말 가르쳐주지 말라며 나보고는. 타츠키가 해봐.
기순이.
<laughs> 둘이서 한다는 단어 선택이 참. <laughs>
이거 너무 갖고 싶다, 같이. 갖고 싶다.
오카네가 오카네 없어요.
미안해요.
오카네 없어요. 오카네 주세요. <laughs> 그치.
아, 이거 엄청 좋다. 이거 진짜 놀랬어요. 너무 좋아서. 야, 남자 만나러.
어디 쪽으로 가?
네, 저 사당 밑으로 내려가요.
아, 술 많이 먹고 오겠네.
걸로. 아니야, 형, 그거 꼭 찾아가야 돼.
잘가 자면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여기.
고마워 얘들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본 잘 갔다 오고.
지구를 잘 부탁해.
지구방위대도 아니고. 오겠다. 빠빠. 건우 잘 가. 원. 술 엄청 먹고 왔구만. 미친 사람이다. 빨리 들어가. 왜 눌러 그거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친 사람 같아. 술 많이 먹고 오겠네.
아니야, 아니야.
봐봐.
때려버려.
편지 빼.
혼나고 싶어?
술 냄새. 무서워.
때려버린다. 형, 화끈하게 때려버린다.
나 이러고 살아. 난리통도 난리통도 이런 난리통도 없어. 발 씻자. 무서워. 진짜 진심 무서워. 마귀 들린 사람 같아. 아, 무서워. 오!
이래 저래라, 이래 저래라, 이래, 이.
하지마, 애 다쳐. 왜 화가 나?
이래 저래라 하잖아.
왜 화가 나?
아! 아!
문질러. 아우. 아가야, 너 왜 그러고 사냐. 내가 잠깐만.
안녕하세요.
물양치라도 해. 마시지 말고. 뱉어. 나한테 뱉으면 안 되지. 렌즈 빼.
미가
뭐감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정말 마귀 들렸지. 사탄 마귀 들렸지. 아, 이쁘다. 술 얼마나 먹인 거야, 친구는.
시끄러워.
어머니 왼수지.
원숭이야.
진짜 마귀 들렸나봐. 교회 가야 되겠다. 동성애 귀신이 아주 강하게 씌었어.
아, 왜 그래.
예쁘지. 천사지, 천사. 우리 아기 천사. 그거는 안고 자는 게 아니고 베고 자는 애잖아, 얘는. 때려버릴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죽인다. 날려.
안아주는 베개는 이거라고. 얘를 안 거, 그건 베는 거라고, 장원아.
내 보인다. 확 쪄버려.
정말 형 안아서 잘게.
예상했지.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제일
무서워. 사탄 들린 사람 같아, 지금.
제일제당이야.
아니, 마귀 들린 사람 같아, 지금. 구마의식을 해야 돼.